많아요.
네, murry direction haircut.
그렇게 잘못했대.
오늘은 어, 비대칭 커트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생각하는 대칭 컷과 비대칭, symmetric과 asymmetric이 있어요. Symmetric은 뭐야? 대칭. Asymmetric은 비대칭이에요. 제 옷을 딱 봤을 때 뭐죠? 다르죠?
네.
뭐가 달라요? 브러쉬가 있어서 비대칭이에요. Asymmetric이죠. 그래서 이 asymmetric이 유행한 지가 한, 한 오 년 전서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옷서부터 해서 모든 스타일이 asymmetric으로 해서 스타일로 많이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뭔가가 어, 대칭을 맞추는 것보다는 비대칭의 느낌이 해서 옷도 있지만 뭐 헤어스타일에서도 asymmetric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있죠. 그래서 어, 어, 뭐, 뭐 two block cut이나 이런 거 다 어, 어때요? Two block도 그냥 two block이 아닌 어, 스타일이 이제 좌우 대칭이 아닌 어, 비대칭으로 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는 거. 그리고 어, 길이도 여성 커트 같은 경우도 똑같이 대칭으로 커트를 하는 게 아니고 비대칭. 우리 가끔씩 그러죠. 커트 디자인이 안 맞으면 아, 저 일부러 비대칭 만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죠. 그쵸? 뭐 할 말 없으면 그렇죠. 짝짝을 잘라놨네? 어, 일부러 비대칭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많이 써먹는 얘기죠. 그쵸? 아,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야. Asymmetric으로, asymmetric으로. 근데 알고서 내가 비대칭을 한 걸 것인가, 모르고서 비대칭을 하는 것이냐에 따라서 뭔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알고서 비대칭을 할 것인지 모르고서 비대칭을 할 것인지 내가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형태를 바꿀 수 있는 디자인. 자, 비대칭. 형태 디자인을 변화를 주는 시작선은 우리는 통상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죠? 그쵸?
네.
세 가지가 있는데 정중선,
이렇게
ear to ear 라인,
네.
프론트 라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죠? 그쵸?
네.
정중선은 뭐예요? 정중선은 two에서 포워드로 갈 것이냐, 리버스로 갈 것이냐, 비대칭이죠.
뒤. 네.
그쵸? 똑같이 포워드로 갈 거야, 리버스로 갈 거야, 비대칭이죠? 그쵸? 똑같이 정중선에서 버티컬 갈 거야? 아니야, 나 horizontal 갈 거야. 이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쵸? 나 버티컬 갈 거야? 아니야, 난 diagonal로 갈 거야. 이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쵸?
나는 diagonal인데 대각으로 갈 거야, 전체를. 비대칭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반대로 또 똑같이 반대로 갈 수도 있겠죠. 그쵸? 이렇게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도 있겠죠. 뭐예요? 정중선에서 얘는 사이드 베이스로 갈 거야. 얘는 그냥 바로 off base 갈 거야. 한 번에. 이래도 비대칭 나와요, 안 나와요? 이래도 비대칭 나오겠죠. 좌우가 뭐죠? 각각 다르게 하는 거. 정중선에서 정중선에서 정중선 라인에서 좌우를 다르게 빗질하는 거. 정중선에 다, 좌우를 다르게 빗질하는 방법이 우리는 비대칭이죠. 같이 하면 뭐예요? 같은 방법 하면 대칭이에요. 얘는 비대칭이고요. 그쵸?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똑같이 하는 방법이 있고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다. 같이 하면 대칭, 비대칭, 비대칭은 뭐예요? 다르게 하는 방법. 요즘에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은 이런 방법도 많이 써요. 지금 요즘에 제가 비대칭으로 diagonal에서 horizontal에서 elevation 올라가서 계속 비대칭으로 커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방법 많이 쓰거든요. 이런 방법도, 이런 방법도 많이 쓰기도 해요. 이런 방법도 아주 재밌는 느낌이 많이 나와요. 여기서 느끼는 점은, 여기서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점은 뭐예요? 가벼움과 무거움을 생각하시면 돼요. 볼륨을 살릴 것이냐 볼륨을 죽일 것이냐 생각하시면서 커트를 디자인을 잡아내시면 돼요. 비대칭만 해도 좀 엄청나게 많은 디, 방법이 있다는 거죠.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무수한 방법이 있다는 거죠. 내가 똑같이 elevation을 올라갈 것이냐 elevation이 아닐 것이냐, 그거에 따라서 디자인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처음에 nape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자, ear to ear 라인. 정중선에서 양쪽은 똑같이 길이를 잘라놨어요. 그쵸? 정중선이 똑같이 대칭이에요. 대칭인데 한쪽은 전대각, 한쪽은 한쪽은 후대각. 비대칭이잖아요. 그쵸? 한쪽은 수평, 반대쪽은 반대쪽은 전대각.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똑같이 똑같이 전대각인데도 한쪽은 길게, 반대쪽은 뭐예요? 짧게 갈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거. 처음에 가이드라인을 시작했을 때 귀가 보일 것이냐, 귀가 안 보일 것이냐. 음, 이런 거. 요거에 따라서 좌우, 좌우가 또 달라지는 거죠. 사이드, 사이드, 좌우가 다르게 커트하는 방법.
비대칭이죠. 그쵸? 항상 다르게 커트를 하게 되면 비대칭, 같이 하면 대칭인 거죠. 잘못 잘랐는데 빗질을 잘못해서 짝짝으로 비대칭이 아닙니다. 아셨죠? 그것도 가볍게 자를 것이냐 무겁게 자를 것이냐. 어. 그래서 정중선에서 비대칭을 자를 것이냐 ear to ear line에서 비대칭을 자를 것이냐 우리가 판단을 하시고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자, 프론트는, 프론트에서는 뭐가 비대칭일까요? 프론트에서는요, 어, 이쪽으로 빗질을 했어. 그럼 떨어지는 선이 뭐야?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렇죠? 반대쪽에서, 반대쪽으로 빗질을 했어. 그럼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렇죠? 가운데로 빗질을 했어. 가운데로 빗질을 했어. 그러면 뭐야? 떨어지는 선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렇죠? 이게 비대칭인 거죠. 이게 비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방향성 빗질을 하느냐에 따라서 형태 디자인 비대칭인 거죠. 앞으로, 앞으로 하면 대칭이고 어느 방향, 좌우로 하든지 우로 하든지 어느 방향 한쪽 방향으로만 빗질을 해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 그건 비대칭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형태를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 대신에 정중선에서 한 거는요, 형태의 디자인이 엄청나게 커요. 형태의 변화가 엄청나게 심각하게 많이 일어납니다. 자, E to E, ear, ear to ear에서 하는 거는 형태의 변화가 크게 많이 나진 않아요. 자, 프론트, 어, 앞에서, 프론트 라인에서 형태 디자인 비대칭은요, 양쪽은 대칭이면서 비대칭인 경우도 많고요. 양쪽이 비대칭이면서도 똑같이 비대칭인 경우도 많고요. 항상 근데 ear to ear, front line은요, 프론트 비대칭은 뭐냐면은요, 항상 여기도 공식이 있어요. 짧은 머리에서 짧은 머리 방향으로 비대칭은 안 돼요. 긴 머리 방향으로 비대칭이 가야 돼요. 항상. 뭐 어, 미친 척 치고, 아, 그, 얘가 짧은 상태에, 얘가 짧은데 얘 짧은 상태에서 비대칭으로 갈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조화가 좀 맞진 않아요. 어, 조화가 맞진 않아요. 근데 미친 척하고 그렇게 잘라서 그게 나중에 유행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그게 또 이뻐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세상에는요, 커트는요, 그래서 미완성이 없습니다. 커트는 미완성, 완성이라는 게, 미완성이라는 게 없어요. 무조건 다 완성이에요. 단지 그게 예쁘냐 안 예쁘냐 판단하는 거죠.
예쁘다 안 예쁘다 판단하는 거지 그게 완성이다 미완성이라고 논할 수가 없어요. 어? 미작이라는 말은 논할 수가 없어요. 내가 공식화된 거를 해서 다 못하면 그건 미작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미작이라고 해서 완전히 그걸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단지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거지 이 스타일이 예쁘다 안 예쁘다 판단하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이게 작품을 제대로 뽑아냈다 안 못 뽑아냈다 이거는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잘 됐다 못 됐다 이거는 말, 누구나 생각의 차이인 거죠. 그죠? 그럼 그 생각의 차이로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예쁘다 안 예쁘다 판단하는 건 누가 판단해요?
예.
고객만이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고객만이 예쁘다 안 예쁘다 판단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에 제가 비대칭 커트를 정말 손님들한테 정말 많이 해주거든요. 그 웬만해서 오늘도 비대칭 손님 커트 해줬어요. 손님이 인천에서 오신 손님인데 머리숱이 너무 없어요. 제가 비대칭을 많이 선호해서 해주는 사람들이 특징들이 있어요. 뭐예요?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 왜냐하면 시각적인 혼동을 주기 위해서예요. 왜냐면 머리숱이 자체가 없다 보니까 눈으로 딱 봤을 때 사람들은 오 초 안에 모두 그 사람의 모든 걸 다 판단합니다. 오 초 안에. 그래서 숱이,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은요, 어때요? 딱 봤을 때 대칭을 해놓으면요, 숱이 없는 게 눈에 확 띄어요. 근데 비대칭을 해보세요. 그러면 머리가 위에 있는 머리 숱을, 머리숱이 없는 걸 먼저 보는 게 아니고요, 비대칭인 걸 먼저 봐요. 그럼 얘를 나중에, 나중에 봐요. 그래서 혼돈이 와버려요. 그래서 머리숱이 없다라는 걸 잊어버려요. 그런 식으로 해서 비대칭 커트를 요즘 제가 많이 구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부터 비대칭을 갈 건지 생각하시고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제가 프론트 라인에서 제가 비대칭을 많이 해봤죠. 그죠? 많이 했죠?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비대칭이 이쁘죠?
했어요. 네.
확실히? 그쵸? 떨어지는 실루엣이나 이런 게 정말 이쁘죠? 우리가 가운데 가르마 타서 이렇게 모양 만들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형태들의 이렇게 커트를 진행하시고, 자, 정중선에서 뭐 side ear to ear에서 하시는 우리 비대칭도 정말 많이 있어요. 하지만 어 내가 한쪽으로 한쪽은 뭐 전대각 자르고 한쪽은 수평 자르고 이것도 똑같이 비대칭이에요. 뒤에 뒤에 대칭을 자르는 것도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안 해봤던 거, 많이 안 해봤던 정중선에서 하는 비대칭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요. 어? 정중선에서 하는 비대칭을 해보고 우리가 커트가 어떻게 예, 예쁘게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보시고, 뭐 전대각을 하든지 후대각을 하든지 양쪽을 다 전대각을 하셔도 되고, 한쪽은 전대각 한쪽은 수평, 한쪽은 전대각 한쪽은 후대각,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뭐 전대각에서도 똑같이 깊은 어, concave가 깊게 하는 전대각이 있을 것이고, 완만한 전대각이 있을 것이고, 얇은 전대각이 있을 것이고, 그쵸? 후대각도 깊은 후대각이 있을 것이고, 완만한 후대각이 있을 것이고, 얇은 후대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똑같은 후대각이라도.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전대각, 후대각, 수평도 똑같이 한 일곱 가지의 우리가 디자인 또 연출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사각을 할 것인지, 사각을 할 것인지 라운드로 할 것인지, 라운드의 깊이도 똑같이 concave 라운드도 깊, 어, 깊은 라운드로 할 것인지, 완만한 라운드로 할 것인지, 아니면 와, 어, 얇은 라운드로 할 것인지, 이런 라운드라는 개념 자체는 또 이런, 이런 디자인이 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전대각을 뽑더라도 이 전대각이 일자로 뽑을 것이냐, 일자로 뽑으실 것이냐, 라운드로 뽑을 것이냐, 이 깊이가 또 나눠질 수 있다는 거죠. 이 깊이가. 이 깊이에 따라서 있을 수 있겠죠. 그쵸? 커트라는 거는요 참 어렵고 힘들어요. 그 사람마다 그 특징을 찾아서 그 사람의 얼굴형에 따라서 내가 커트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잘 찾아내고 그 사람이 원하는 걸 잘 찾아내는 게 헤어 디자이너 몫인 겁니다. 형태의 디자인을 손님은 나 요거 해주세요. 요 선택은 손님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형태의 디자인을 어때요? 잘 맞춰주는 거는 헤어 디자이너가 해야 될 몫이에요. 우리가 가끔씩 제가 손님들한테, 우리 헤어 디자이너한테 하는 소리가 있어요. 뭐예요? 손님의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진짜 그래요. 헤어 디자이너가요, 고객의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고객이 뭐 전문가입니까? 우리는 그걸 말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왜요? 여러분들 가끔씩 초등학생들이 뭐 질문하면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해요? 어떻게 얘기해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해요, 안 해요? 그쵸? 무조건 안 돼! 안 돼! 다 안 돼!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잖아요. 그쵸? 손님은, 고객은요, 초등학생하고 똑같아요. 모든 게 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닌 건 우리가 깨우쳐주는 게 헤어 디자이너 몫이에요. 헤어 디자이너가 그래서 우리는 전문가고 프로예요. 그걸 안 돼, 안 돼, 안 돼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건 프로가 아니에요. 아마추어지. 고객한테 뭐예요? 고객한테 아름답게 만들어주기 싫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거를 다 끄집어내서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손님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헤어 디자이너가 할 몫입니다. 풍부한 지식이 많아야겠죠. 그쵸? 얼마나 풍부한 지식이 많아야지 그게 더 가능하겠습니까? 그리고 경험도 많아야겠죠. 커트에 대한 경험도 많으셔야 돼요. 지금 이것처럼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완만한 convex, 어, 얇은 convex, 어, 완만한 convex, 깊은 convex, 이, 이 convex라는 게 얼마나 무수한 곳에서 사용하게 되시는지 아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커트 디자인에서 이런 상태에서 요거만 우리가 생각했죠? 천만의 말씀이죠. 엄청난 곳에서 사용하, 사용하게 됩니다. 이건 큰 틀이에요. 큰 틀. 여기서 이 상태에서도 똑같이 여기서 얇은 거, 깊은 거, 어, 더 깊은 거 엄청나게 무수하게 많이 생겨요. 이동 디자인이라는 게 엄청나게 무서운 거예요.
이동 디자인이라는 게 말도 못하게 무서운 거예요. 이 이동 디자인은 뭐예요? 몸으로 커트하는 것과 뭐, 아니, 몸으로 커트하는 것과 자세로 커트하는 게 있잖아요. 그쵸? 몸! 내가 몸으로 움직여서 커트를 할 것인지, 아니면 몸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커트를 할 것인지, 아니면 다리를 딱 한 상태에서 어? 몸은 고정이고 다리만 이렇게 움직여서 커트를 할 것인지 느낌이 달라요. 몸과 다리가 움직이면서 커트하는 게 훨씬 더, 더 율동적이죠. 이게 커트를 진행할 때 그런 구사, 그게 사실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거죠. 근데 그게 고객은 그걸 알아본다는 거죠. 그 흐름을. 고객은 그 흐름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커트가 정말 힘들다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머리 숱을 치지 않고 율동감, 그 율동감을 머리로 숱을 쳐서 율동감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 선으로 만들 것이냐. 숱을 쳐서 율동감을 만드는 건 쉬워요. 하지만 선을 이용해서 율동감을 만드는 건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죠. 선을 이용해서. 그거는 어느 정도 경지를 쌓아놓고 내가 커트를 엄청나게 많이 해봐야지만 내가 느낄 수 있는 클래스예요. 그 클래스까지 여러분들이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뭐예요? 동네에서 제일 비싼 커트 요금 받을 수 있고요. 능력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게 자기를 키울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남들 하는 숱치는 거 왜 나도 똑같이 수치, 숱을 칩니까? 그쵸? 남들과 다르게 하다 보니까 요금이 다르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 걸 내가 해야 돼요. 그거 다른 사람이 안 하는 걸 내가 하다 보면요, 엄청나게 힘들어요. 다른 사람 신경 왜 써요? 나만 신경 써야지. 그쵸? 저는 지금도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거든요. 나만 신경 써요. 그래서 사 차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좀 저보고 괴, 괴팍하대요. 사 차원 같다고. 웃기대요. 응? 나만 잘 보면 잘 살고 되잖아. 그쵸? 따라오던지. 어? 내가 끌고 갈 순 없잖아. 따라오던지 말든지. 그쵸? 음. 자, 그래서 오늘 시작하는 거는요, 비대칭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서 하나는 뭐예요? diagonal로 진행해 볼까요? diagonal에서 elevation으로 진행해요. 대각 elevation으로 진행해요. 얘는요, 얘는 똑같이 갈까요? 얘도 똑같이 갈까요? 다르게 갈까요?
똑같이 가요? 똑같이 diagonal 한번 가볼까요? 그래, graduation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Graduation diagonal 제대로 해보자고. 그래, 똑같이 가요. 그러면 이 커트도 참 재밌어요. 정말 예쁜 커트 나오거든요. 음. 정중선 비대칭이죠? 그쵸? Diagonal이죠? 어? 훨씬 어 각이 세죠? 그쵸? 한쪽은 각이 세고 한쪽은 각이 작다라는 거죠. 똑같은 diagonal이에요. 똑같은 diagonal인데 각이 달라요. 시작하는 선이 달라요. 시작하는 선이 처음부터 비대칭이에요. 비대칭으로 diagonal 가는 거예요. 자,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반대쪽은 엄청나게 긴 모양이 나오고요. 한쪽 반대쪽은요, 짧은 커트가 나와요. 그쵸? 똑같이 전대각 가볼까요? 똑같이 한번 전대각 가보자고요. 어? 똑같이 전대각 가자고요. 응? 전대각 가는데 한쪽은 귀가 파일 수도 있을 거예요. 전대각을 가는데 그 길이는요, 요 각을 내가 얼마만큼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뭐 삼십 도를 줄 것인지 사십오 도를 줄 것인지 육십 도를 줄 것인지 뭐 팔십 도를 줄 것인지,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 하셔도 돼요. 각도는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는데 이 각이 세지면 세질수록 얘의 귀는 더 많이 파져요. 각이 세지면 세질수록 얘는 길어져요. 아셨어요? 자, 그리고 얘를 귀가, 귀를 팔 것인지 귀를 안 팔 것인지 내가 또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귀를 안 파고 싶다 그러면 뭐예요? 귀를 안 파게끔 커트를 하시면 돼요. 평면 커트. 이쪽은 평면 커트, 이쪽은 뭐예요? 귀가 저절로 파지겠죠? 무조건 백 퍼센트 파져요, 여기는. 음. 그래서 층을 내서 elevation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ear to ear line에서 전대각을 해서 또 뭐예요? 그러면 여기는 또 뭐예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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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대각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죠? 얘는 뭐예요?
근데
전대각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뭐예요? 얘 전대각이잖아요.
네.
맞죠?
네.
응. 리버스 방향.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 어, 머리 길이가 뒤, 머리 길이가 어, 빗질하는 거에 떨어지는 선에서 어, 전대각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리버스로 하는 건 다 전대각인지 우리가 그런 것도 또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떤 게 더 전대각인지 제가 딱 전대각은 딱 정의를 내릴게요. 리버스로 방향으로 해서 빗질하는 모든 건 다 전대각이에요. 왜? 앞에가, 앞에가 길어지고 뒤가 짧아지는 건 무조건 다 전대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가 짧아지고 뒤에가 길어지는 건 무조건 다 후대각이에요. 아셨나요? 어.
뭐 다른 데서 뭐 얘, 어떻게 얘기하는지 그건 얘기하지 생각도 하지 마세요. Murry direction 커트는 다 무조건 그렇게 얘기해요. 정의를 해드릴게요. Murry direction haircut는 다 앞에가 짧아지고 뒤에가 길어지면 무조건 후대각, 앞에가 길어지고 뒤에가 길어, 짧아지면 무조건 전대각. 떨어지는 선을 보고, 떨어지는 선을 보고. 왜? 그렇게 빗질했으니까 그렇게 길어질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럼 가끔씩 그런, 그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예요? 어? 자연분 빗질에서 손가락이 비평행이야.
음.
근데 뭐, 뭐라고 제가 이걸 뭐라고 줬어요? 리버스 비평행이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그쵸? 리버스. 리버스 방향으로 내가 비평이야. 뭐예요? 전대각.
네.
제가 용어를 이렇게 또 만들어 놨잖아요. 맞죠? 리버스 방향으로 빗질 안 했잖아. 얘는 지금 손가락만 비평행이잖아. 리버스 비평행이야. 그쵸? 그러니까 전대각인 거예요. 응? 어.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뽑아내서 커트 디자인을 뽑아내요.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게 있어요. 뭐 어떤 걸 그냥 놔두면은요, 옆에가 상당히 뭐예요? 무겁다. 얘는 뭐예요? 얘는 가볍다. 얘도 똑같이 뭐예요? 얘는 무겁다. 얘는 뭐예요? 가볍다. 봤을 때 이렇게 또 나오겠죠? 얘는 뭐예요? 무겁다. 얘는 뭐예요? 가볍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 대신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동양 사람들이 이렇게만 한다? 아니다. 전대각이 들어갔으면 우리는 또 후대각도 들어가야 된다. 그쵸? 얘는 뭐예요? 다. 얘는 다. 얘는 전체, 전체가 다 전대각이에요. 그쵸? 얘는 뭐예요? 후대각도 존재하고요. 전대각도 존재합니다. 그쵸? 어. 이런 걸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근데 전대각하고 한쪽의 전, 정중선을 기준점에서 형태를 바꾸다 보니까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다른 기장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대칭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 걸로 해서 이해를 하셔서 하시고, 앞에 머리 똑같이 어, 뭐 디자인 잡아서 잡고 후대각 잡아서 커트 디자인 잡아서 층 내시고, 그래서 뭐, 뭐 삼각 베이스 나오시고, 삼각 베이스 이렇게 삼각 베이스 나올 수 있게끔 커트를 진행하시고, 그래야지 무게감이 있어서 뻗치는 느낌이 없게끔 하시고, 전체 디자인은요, 어, 짧으면 짧을수록, 아니 뭐야, 라운드 커트를 진행하면서 뭐예요? 뻗치지 않는다. 우리 동양 사람들 항상 특징은 뻗치지 않는 단발 커트를 만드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하시고요. 나중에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은요, 이 부분에서 <coughs> 이 부분에서요, 나중에 바리깡까지 사용하셔야 될 거야 아마. 이 부분이 갭이 세기 때문에 이 부분은요 바리깡이 필요해요.
바리깡 갖고 왔나? 안 갖고 왔죠? 어, 가위로 잘라요. 가위 싱글용 해요. 할 줄 알죠? 어?
네.
뭐, 뭐 잘라주지도 않을 거면서 뭐. 네, 이렇게 해서 가발 준비하십시오. 네.